그런 거 아니야?
아, 딸기 피스타치오는 별로 안 궁금하다.
어, 그래서 나 안
이거 좀 궁금하긴 해. 모카 소금빵 하나 사보자.
이거 완전 손에
어떤가? 응. 흑임자 찰떡 생크림빵. 마폴리 피자 맛.
맞아. 햄버거 천재가 사주는.
아, 치도넴이잖아.
맞아.
빅클래식 버거. 영국산 체다 치즈.
슬슬.
나 이런 편의점 햄버거 진짜 한 몇 년 만에 처음 먹어본 것 같은데?
진짜, 어.
오, 엄청 많이 들었어. 두꺼워, 이거.
나랑 찍자고 했는데 저도 바로 앞에 있는데 저한테는 핫팩 안 주시는 거예요.
직접 만든 그 빵집 케이크가 맛있었지.
저요? 저 화장 안 하면 청순하고.
진짜 성격 좋네.
어,
지금 다 우며들어가지고.
착하다.
어,
제가 말하고 다녀요.
멈출 줄 몰라. 소영 표정. 맛있어?
흑임자 이거보다 팥빙수 먹는 맛? 응, 응.
팥빙수.
그 팥빙수 크림?
음,
응.
아, 어떤 남자랑 연애하고 싶냐고요?
네?
어, 맛있어.
어, 어.
저는 외적인 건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난 성격적인 거랑 나랑 말이 잘 통하는지 그런 게
저게 모든 사람에게 기회를 주는 거지. 외적으로 안 통.
음,
그런 걸 잘 모르는 스타일.
그냥 여시가 하는 말인지.
어어.
영식님 기다렸어요. 얘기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영식님이랑.
맞네. 저 맞다. 그 무슨 얘기 많이 하셨어요?
저희 그냥 헛소리 많이 했어요.
중요한 얘기는 아니에요. 안 주고 얘기해도 저는 좀 편했어요.
아, 대화가.
저와 같은 기분이셨나요?
잠깐 영호님 말을 놓쳤어요. 영식님 쳐다보느라고. 와, 진짜 남자들 마음 진짜 진짜 날아가.
근데 어디로 갈 필요가 있어?
이게 너무 더럽나?
우승이
먹어볼게요.
다 외웠어요.
타르네마 모카벌 로띠번.
어,
아니, 나 아까 사진상 찍을 때 안 보고 가니까.
아, 근데 이제 저기 별이 지금 크잖아요, 맞죠?
응?
근데 그냥 빵인데?
옆에는 이제 1순위를 1순위로 뽑은 이제 영수님이라든지 영수 그런 거지.
그냥 모카빵인데? 응.
내가 끌어줬어야 되나? 아, 제가 끌어줬으면 또 달라질 수도 있어.
또 재방문한 상남동 술집 소라. 너무 맛있어요, 진짜. 돈가스. 우리 치돈 MC를 사로잡은. 나나나나. <laughs> 흥얼흥얼 콧노래.
그래서 스테이크를 써주는.
아, 귀여워. 이 레트로 분위기 너무 좋아.
그리고 가게에는 이제 그런 음악이 흘러.
유린기 처음 먹어보자, 여기서 맞지? 맛있을 것 같아.
맛있다. 유린기도 맛있어.
맛있어?
응.
매콤하다.
많이 먹으면 매울 수 없다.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파이는 뭐
술국. 내가 할게. 순대도 들어있어. 완전 추정 스타일인데?
어,
걔 당면 이런 거 전골 엄청 좋아하거든.
아, 당면.
당면을 진짜 좋아해요.
이제 100명에서 이제 1000명 돼야지. 1000명 된 것도 한 수잖아.
아, 싫어, 싫어.
원래 구독자 수는 갑자기 확 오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나 또 104명이다 이거. 아, 이거 이 국자 받치고 있다 이거.
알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는 유리 그릇이라서 좋아.
아, 뭐 플라스틱이 아니라서? 왜 플라스틱은 뭐가 안 좋지?
뜨거운 거 담으면 안 좋잖아.
아,
국물만 좀 먹어볼게요.
응, 먹어, 먹어. 앞서봐.
국자도 너무 딱 알맞는 국자야. 플라스틱 국자 주는 데도 또 많거든. 약간 소라 찬양거든.
<laughs>
근데 진짜 여기는 약간 기본을 뭔가 잘하는 그런 느낌 잘 모르지만.
아, 헛같다, 또.
어, 또 그 사이에 깻잎. 아, 맛있다. 그냥 수제 전골인데?
아, 전골.
와,
살짝 뒤로 간다.
수의자. 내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 어, 네.
네.
응.
땡스, 땡스.
술국이 해장해서 술국이 아니라 술을 더 먹게 만들어서 술국인가?
약간 그런
밥 시켜도
이거 잠깐 끌까? 약간 이런 생각했어. 그래서 순간적으로 그냥 집에서 주사를 놓을 일이.
이 가방 진짜 갖고 싶어.
어, 뭐야? 시간 벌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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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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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괜찮은데? 많이 왔는데? 그래도? 맞지?
제발. 헤이 헤이.
아, 원래 이런 거 해줘야 돼, 또.
그러면 안 돼. 아, 거기를 왜 가는 거야? 왜 다시 갖고 가는 거야?
너무 좀 드려야겠다.
그럴 거면 사는 게 낫지, 돈 주고.
아, 그렇겠구나. 이게 얘만 하는 게 아니라 쟤로 지금 쌓았잖아, 저기를.
어, 그렇지.
이제 그 저 쌓은 애를 발판으로 해서 이제 다른 애를 들고 가야 되거든?
그렇지. 어, 어, 어.
잡아라, 일단. 아, 안 잡.
아, 완전 안 잡혔어요, 몽이. 5,000원까지만 해보는 거다.
오케이. 제발 좀 걸려.
오, 와. 너무 미끄러진.
아, 잡지.
너무 귀엽잖아. 아, 안 되겠다.
이게 안 튀어. 자, 넣어봅시다. 보고 딱 보고 될 것 같다 싶으면 딱 눌러야 돼.
아, 안 됐어. 아. 다시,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나도 5,000원치만.
2,000원. 이렇게 우리는 10,000원을.
와, 얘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돼! 아, 이거 해보고 싶어. 1,000원도 없어? 아, 뭐 하는 거야?
이미지 트레이닝.
아이미스 트레이닝? 와, 대박. 약간 이렇게. 아! 이게. 와, 진짜 세다. 아이, 까비스. 그래도 한 번 더 하지 않아? 강민정 가던 산타 노래방 대박이었는데.
아, 그때 간대.
아, 계속 서비스 줘서 거의 한 2시간 놀았지.
아, 어. 아, 알려줄게.
저 찍어요, 보면.
저기 들어가서.
어디? 나.
진짜 이쁘다.
고양이 스푼. 졸깃해. 잘 카페라떼?
응, 가져야 돼.
그냥 카페라떼?
어.
되게 맛있을 것 같아, 이거.
약간 반.
나 빵 옛날에 엄청 더 컸었는데.
그러게, 뭔가, 작아진, 응.
몇 년 전에 맞지? 되게 미니미니해졌다. 또 오늘 그 노래 안 불러주나?
아, 이제 너무 자주 하면 또 식상하니까.
<laughs>
그리고 이건 오늘 저기도 치킨 텐더 샐러드가 갔는데 우리 거에 반이더라.
그게 그거야. 스프를 난 생각했는데.
맛있겠다.
또 어쩌다 보니 엄청 엄청 많이 시키게 됐어. 또 어쩌다 보니 한 4인용. <laughs> 너무 지저분하긴 한데. 다 먹고 나머지는 포장했습니다.
작전 잘 세운다, 근데.
제일 마지막에.
응.
방금은 내가 바꾼 것 같은 기분? 뭔가 약간
아, 이대로 가면은 좀 있는데.
초반에 잡아놔야 그나마 좀 가능성 있다고 보고 있었는데 노폴락이 2연승을 해버리면서
3등이긴 해.
오케이. 결과에 따라서 이제 3등에서 4등이 될 수도 있다. 아, 이거 이겨.
달달하다, 이거.
음,
꼭꼭 씹어 먹어, 여보도.
음, 그렇게 먹었어.
했으니까. 근데 해보지 못하고 그냥 읽은 거지 뭐.
음,
그렇게 되는 거구나.
음.
어떤 비트가 나오든 무조건 해봐야겠다. 최선의 결과를 내자. 후회 없게.
댐핑?
성냥.
음, 옥수수 잘 먹는다, 자기.
천천히 잘 먹고 있어.
음, 진짜 꼭꼭 씹어 먹어야 돼.
음,
다들 이제 간절해지니까 마음이 좀 진지해지더라고요. 모두가 다 그런 마음이죠.
조금만 데워봐야겠다.
조금만 더 하고 딱딱해질 수 있어.
그러니까. 오, 완전 말랑말랑해졌어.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오, 근데 초코 향이 확 나.
음.
녹았어, 초코가.
이번에 좀 다른 스타일로 했네.
다르긴 하네. 그냥 약간, 하,
어, 뭐 그렇긴 한데, 그래도 막, 내가 가장 좋아하는 해산 해물 장차?
나
이거랑 다르잖아.
남편 진짜 웃기죠?
하,
옥수수 먹방.
강냉이 다 털어버린다.
남편 옥수수 먹고 있거든요.
강냉이 후두두두, 후두두두두.
있다. 여보 좋아하겠다. 쑥, 쑥, 콩가루.
음,
하하.
팥이 제일 다네.
그래.
이거 무조건 이겨야 되는데? 무조건 이겨야 돼. 벼랑 끝으로 몰렸다. 이기지 않으면 탈락이다. 아, 이겨.
<laughs> 아니, 목이 어떻게 그렇게 나와? <laughs> 다 먹은 줄 알았는데 이게 또 남았네요. 연세우유 레드벨벳. 신상 같아서 바로 사고.
또 발견하지 못한 이 현실이
마냥 기뻐할 수.
안에 크림치즈가 가득 들어있어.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맛있는데?
맛있어? 레드벨벳 맛도 나?
맛있나?
오, 오.
응.
내가 이 맛도 먹어봐도 돼?
크림치즈가 응.
줘봐봐.
일단 좀 지푸라기라도 잡는
그 크림치즈 맛이 나. 맛있는데?
이겼으면 좋겠다, 제발 이겼으면.
연세우는 진짜 실패가 없는 건가? 맛이 다긴 한데.
저는 그거를 못 넘을 줄 알았거든요, 사실.
음.
근데 어떻게 이러지? 약간 이 생각을 했어요.
1블로그 의자 굴렁거리 3,700만 원으로 최종 4위를 기록했습니다.
꿀빵 많습니다. 네.
꿀빵은 몇 개 얼마입니까?
한 개 1,000원이에요.
하나 1,000원.
네. 1,000원이에요. 6개 5,000원 해서 드릴게.
오! 이거 진짜 안에 그 찹쌀떡 안에 들어있는 맛. 맛있다.
맛있어, 이것도?
응, 맛있어. 아, 약간
아로이. 어.
모르겠다. <laughs> 근데 진짜 맛있어요. 그냥 이거 똠얌 쌀국수, 모닝글로리, 뿌빠퐁 커리. 그리고 이거는 창 맥주? 창이 맥주인가?
태국 창. 그래, 창.
응. 진짜 약간 레전드급 태국 음식. 뿌빠퐁 커리도 먹어볼게요. 어때?
음.
진짜 맛있다.
그것도 맛있어? 커리?
밥이랑, 커리랑. 그 crab은 그냥 씹어 먹으면 돼.
응, 응.
맛있어. 공심채도 있어요. 진짜 맛있네, 이거. 약간 마늘 맛.
맛있다.
대만에도 근데 이게 왜 유명하지?
모르겠다. 근데 대만이 태국이랑 가까워서 그런가? 아닌데.
가까워?
모르겠다.
아, 뭔가 아예 다른 그 특성의 나라 같은데?
그러네.
완전 해장 느낌인데?
근데 뭔가 좀 시큼한데.
아, 난 거기 뭔가 시기만 하고 좀 아쉽던데. 이거 진짜 맛있어.
어,
이거는 뭔가 그 똠양꿍에 초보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맛?
아, 그래?
신금지 한번 여기 오라고 해야겠다. 너무 맛있어.
다행이다.
응. 그리고 진짜 태국 분들이 유명하세요. 음, 맛있네.
응, 맛있어.
음, 음.
<clears throat> 팟타이 맛있어.
그, 근데 솔직히 완전 생이다, 생. 너무
진짜 살짝 데친 느낌. 근데 어떻게 맛있던데?
원래 그렇게 아삭아삭 먹는데.
어,
후추 방금 넣었는데?
잠깐만. 아, 예, 수주를 그냥 뭐 상관없어 나는.
야, 내가 익혀 먹으려고 일부러 넣은 거라고.
자기가 먹으려고.
넣자마자 빼먹으면 어떡하는데.
아, 알겠어.
<laughs> 아니, 그냥 이걸 넣어서 먹어.
미안, 미안. 아, 아니, 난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그러니까 안 먹어도 돼.
그러니까 자기가 탕수육 소스에 절여 먹으려고 방금 난 내가 그거 바로 쏙 빼먹는 느낌?
어, 그래.
약간 맵다, 그거 계속 먹으니까.
음,
아니, 쌀국수면 중독될 것 같아.
한동안 먹으면 되는 거지.
응, 제가 소면은 진짜 안 먹거든요. 그러니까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우동면, 뭐 쌀국수면 이런 건 좀 잘 먹어.
어.
푸팟퐁커리도 진짜 맛있어요. 근데 왜 모든 태국 음식 이런 데는 레몬이 있지?
뭐, 그 나라 맞지? 기후랑 뭐랑 관련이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그때 말레이시아 가서 오이가 있고. 아, 얘가 좀 맵네. 정동의 맛이다. <laughs>
어,
똠양국수 남은 거에 지금 밥도 말아 먹고 있어요.
맛있어.
어디쯤 있지? 동네 지났거든 지금?
응.
교대로 가고 있.
그래서 45분 만에 다 먹었습니다. 제가 똠양 쌀국수 혼자 다 먹었고요.
똠양 생맥주 다 먹었습니다. 어, 어, 다르지.
그러니까 그런 아마스빈 이런 데랑 완전 달라. 그냥 찐 홍차 맛.
어, 어, 맞아.
맛있지?
맛있어. 근데, 그래, 자기가 말한 대로 그런 느낌인 것 같아.
맛있지? 맞지? 아, 이국적인 맛.
어, 이국적인 맛.
근데 난 이거 되게 좋아하거든.
그래.
근데 남편은 별로인가 봐. 그러니까 별로는 아니지만
어, 근데 괜찮긴 해. 어, 어.
내보다는 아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전 완전 제 입맛에 그런.
제목을 하나 바꿔야겠다. 태국이 좋아서로.
약간 무슨 밀크 공차나 아마스빈에 파는 밀크티 자기가 맨날 먹는 거 뭐지? 그 얼그레이인가? 그 밀크티에 약간 꽃향 같은 것도 좀 나는 것 같아.
음, 음.
맞지? 좀 맛있어.